안녕하세요, 코인이슈입니다. 4월 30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비트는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았죠. 그리고 좀 여기서 머물고 있는데 알트코인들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냥 장이 안 좋기 때문에 그냥 개미들이 빼는 것도 있고, 그리고 비트가 더 떨어질 확률이 높으니까 그래서 빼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알트코인 중에 한 개가 갑자기 싹 올라가는 경우 있죠. 최근에 이제 그 유의 항목 중인 누사이퍼가 좀 올라갔었잖아요. 이렇게 쫙 올라갔었잖아요. 이러면 알트코인에서도 흡성대법이 온다. 물론 여기서 많이 올리진 않았어요. 그렇게 많이 올린 건 아닌데 일단은 많이 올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올렸고, 시장이 안 좋을 때 이렇게 올렸기 때문에 어쨌든 흡성대법이 좀 나오긴 했었어요, 여기서. 하지만 지금 이렇게 떨어지는 거는 알트코인이 뒤늦게 이제 조금 더 떨어지는 거는, 알트코인이 조금씩 이렇게 더 떨어지는 거는 그냥 시장이 안 좋아서 사람들이 나와 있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돈을 계속 놓고 있기엔 좀 그렇고, 그리고 또 마이너스 난 개미들이 포기를 하는 경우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계속 이 시장에 계속 참여하시려면 좋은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떨어질 때마다 현금 계속 모아가시면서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물타기를 하는 거, 그 방법밖에 없고, 어디까지가 저점인지 어디가 고점인지 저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버틴다면, 물타기 안 하고 버틴다면 시간만, 여러분들이 지켜보는 시간만 길게 잡는다면 물론 거기까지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알 수도 없다. 이게 문제겠죠. 그렇기 때문에 물타기를 해서 평단가를 좀 낮추고, 좀 수익 내는 기회를 좀 빠르게, 조금 더 땡기는 게 낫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돼서 제가 계속 앞에서 현금 계속 모아서 물타기 준비를 해라, 다른 코인 진입해도 똑같다, 이렇게 말하는 건 다른 코인 사도 비트가 떨어지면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말한 겁니다. 그리고 세력들이 랜덤으로 올리는 거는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일단 비트 차트부터 한번 볼게요. 비트가 이렇게 좀 다시 올라가는 것처럼 했다가 떨어지긴 하는데, 일단 5100 10만원 이 자리가 첫 번째 계단이라 생각하고 두 번째, 세 번째 계단일 때 좀 더 버티는 모습이 나오면 공격적으로 매수를 한다 했는데, 일단 첫 번째 계단과 점점 멀어지고 있고, 그리고 매물대가 지금 밑으로 더 1시간 보면 하락할 가능성이 더 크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보다 일단 4,930만원 여기는 뚫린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를 조금이라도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면 뚫린 거기 때문에 여기 만약에 뚫었으면 4,870까지는 열려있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번 주말에는 4,870까지는 안 내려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주말에는 그래도 내리긴 해도 조금씩 내리거나 아니면 여기 4,930이나 5천만원 이 사이를 좀 횡보하는 그런 구간을 가질 것 같아요. 하지만 하락세가 맞고, 일봉을 보시면 지금 떨어진 자리에서 지금 못 올라가고 계속 여기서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뭘 대응하기보다는 그냥 더 떨어지는지 아니면 다시 회복해 주는지 이거를 지켜봐야 되는 구간이라 보시면 돼요. 그리고 각 매물대가 이렇게 다 체크가 돼 있지만 거의 뭐 100만원 단위로 이렇게 위로 아래로 이렇게 다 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올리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고 지금 이러고 있지만, 알트코인은 점점 떨어지고 있다. 그 개미들이 잘 못 버텨서 떨어지는 것도 있고, 그냥 매크로를 돌리는데 다른 거에 대한 흡성대법이 와서 떨어지는 것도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입한 평단가가 절대 높은 자리는 아니지만 좀 더 빨리 탈출하려면 물타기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알트코인이 비트코인은 올라가는데 알트코인이 못 올라가면서 비트코인 떨어질 때는 알트코인이 또 떨어지고, 그래서 영향을 많이 받는 것처럼 느껴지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이런 시장이 힘들 때도 투자에 참여하시려면 마인드라도 좀 편하게 먹고 있어야 함부로 손절 안 하고 패닉 바잉이 안 오기 때문에 떨어지더라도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물타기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일봉도 하락세가 맞습니다. 상승할 확률보다 하락할 확률이 더 크다. 그리고 주봉 또한 올라갈 확률보다 떨어질 확률이 더 크고 6600, 6500 이상 안 올라가는 이상은 주봉은 무조건 하락세랬죠. 그렇기 때문에 1시간봉, 일봉, 주봉이 다 하락을 가리키고 있다. 안타깝긴 하네요. 그리고 저희가 진입한 알트코인 그리고 보유하고 있는 알트코인 한번 보겠습니다. 보유하고 있는 알트코인은 이제 조금씩 매수해가라 한 코인인데 본격적으로 진입하라고는 말을 안 했으니까 일단 차트 한번 보시죠.
일단 카이버네트워크, 일단 1시간 봉은 좀 떨어지긴 했으나, 계단식으로 떨어지긴 했으나 아직은 크게 망가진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가 내 평단가보다 높은 자리면 추가 매수는 하지 마시고, 그냥 내가 여기서 진입했는데 여기까지 떨어졌어 이럴 때는 추가 매수를 조금씩 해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일봉도 그렇고 주봉도 그렇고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많이 떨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자리를 많이 벗어나서 깨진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잘 갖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1시간 봉도 여기서 보면 아시다시피 떨어뜨린 만큼 또 올리기도 하고 또 떨어뜨렸다 올렸다 이걸 반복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보고 본격적으로 진입한 건 아니지만 소액씩 투자해서 올라갈 때마다 먹고 나오는 것도, 수익이 날 때 먹고 나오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여기서 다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한 지는 좀 오래됐죠. 조금 계속 가져가도 되지만 조금씩 먹고 나오는 것도 나쁘지 않다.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라 이렇게 했는데, 일단 떨어질 때마다 자기 평단가보다 낮게 떨어질 때마다 추가 매수를 해야 되지, 높은 상태에 있는 거를 추가 매수를 하면 부담이 좀 또 커질 수 있으니까 그렇게는 하지 마시고 계속 가져가시거나 적당히 이득 보시고 나오면서 수익을 챙기시던가 그 판단해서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본격적으로 진입한 게 아니기 때문에 풀매수는 절대 금지고요. 그리고 카바도 갑자기 좀 떨어지긴 했으나 일봉 주봉은 괜찮습니다. 그러면 이거 떨어진 거를 또 이 자리에서처럼 올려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직은 뭐 나쁜 자리는 아니니까 잘 갖고 가시길 바라고, 자기 평단가보다 좀 낮다, 내가 여기서 샀는데 제 영상을 보고 여기서 샀는데 떨어졌다 그러면 여기서 물타기 해도 되지만, 제가 이거 추천한 거는 거의 뭐 6,200원대부터였죠. 그래서 거의 뭐 아직도 내 평단가보다 높은 자리에 있기 때문에 나는 좀 더 지켜보겠다 그러실 분들은 물타기 하실 필요가 없어요. 내 평단가보다 많이 떨어졌을 때 조금씩 매수해가라는 이런 뜻입니다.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카바도 잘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봉 주봉이 뭐 무난하게 잘 가고 있기 때문에 1시간 봉에서 이렇게 떨어졌다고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샌드박스랑 디센트럴랜드는 저희가 물타기 한 번씩 했죠. 그러고 나서도 좀 떨어지고 있는데 시장이 안 좋아서 이렇게 떨어뜨린 거고, 이렇게 조금씩 떨어지는 거는 개미들이 이렇게 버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 가지고 많이 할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샌드박스나 디센트럴랜드는 개미들이 많아서 못 올라가고 있는데 오히려 이런 거 보면 좋아해야 됩니다. 개미들이 버리고 있다는 건 저희가 올라갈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직은 추가 물타기는 안 할 테니까 좀 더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엔진코인도 세력이 들어갔다 생각하고 좀 진입했는데 비트가 떨어지고 나서부터 지금 거의 뭐 움직임이 여기서부터 멈췄어요. 비트가 떨어지면서부터 매크로만 지금 좀 돌아가는 것 같은데 아직은 물타기 할 때 아니니까 조금 더 들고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폴카닷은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 잘 회복해 주다가 뒤늦게 또 비트코인 하락 올 때 또 하락했다가 또 올려줬다가 하락해가지고 그렇게 많이 떨어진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훨씬 더 많이 떨어져야 물타기를 하겠지만 그 전까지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많이 올라간 코인들 보면 그렇게 많이 올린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말은 여가생활 보내면서 하고 싶은 거 하시면서 좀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최근에 많이 올린 게 트론이었는데 최근에 이렇게 갑자기 싹 올렸었죠. 이렇게 불기둥 올라오는 거는 지금 시장에서 타시면 거의 100이면 100 내려버리기 때문에 웬만하면 주말에 불기둥 와도 다른 불기둥 온 코인에는 투자하지 마시고 계속 잘 갖고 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가 진입한 코인 잘 갖고 가라는 소리입니다. 알겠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